유럽 6개 나라가 북한의 SLBM 시험 발사를 규탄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하자 북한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비핵화 조치들을 되돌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핵실험을 다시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보도에 이채현 기자입니다.
유럽 6개국 대사의 SLBM 발사 규탄 성명에 북한은 미국이 배후라며 반발했습니다. 북한 외무성은 미국이 실무 협상을 결렬시켜놓고 성명을 발표하게 만들었다며 북한이 선제적으로 취한 중대 조치들을 재고하게 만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싱가포르 회담 이후 중단했던 핵실험과 ICBM 발사 같은 적대 행위를 재개할 수 있다고 위협한 겁니다.
그 어떤 끔찍한 사변이 차려질 수 있겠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계산법이 어떤 법인지.
우리가 다 제안을 해놨으니까.
북한은 그동안 자제해온 ICBM 관련 보도를 기록물 형식으로 다시 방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발적으로 연발적으로 지구를 뒤흔든 장시한 불내 성대란 적대 세력들의 극악한 도전과 다발적으로 연발적으로 지구를 뒤흔든 장시한 불내 성대란 불패의 군사 강국으로 솟구쳐 올랐습니다.
다만 실제 도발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중국의 단독 제재 부분을 많이 완화해준 측면에 기인하고 있는데, 만약 북한이 ICBM 발사나 핵실험을 하게 된다면 중국이 북한을 도와줄 그러한 명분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도.
태영호 전 북한 공사는 김정은의 최대 관심은 중국에서 원조를 받아 고비를 넘기는 것이라며
이번 베트남 회담에서 미국이.
친절하게 맞이했습니다.
중국 방문을 성사시키기 위해 미북 협상에 응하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TV조선 이채연입니다.